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이, 이 주식시장, 뭐 금융시장, 문제가 뭐냐면, 방향성을 못 잡고 있어요. 그죠? 방향성을 못 잡고 있어요. 어제도 미국 주식 폭락하고, 뭐 우리는 뭐 오늘 선방했죠. 그죠? 우리 시장은 조금 달라요. 미국 시장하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많이 빠졌잖아요. 자, 어쨌든 지금 미국 시장이 갈피를 못 잡는 게 금리 인상, 금리 인하죠. 뭐 인상은 하기는 어렵고, 오늘 어제 얘기했듯이 파월이 금리 인상은 없다. 그죠? 그건 못을 박았어요. 금리 인상 얘기도 나왔거든요. 금리 인상은 없다. 인플레이션이 이제 좀 잡혀가니까, 그죠? 잡혀가는 추세이니까 인상은 없다. 그러나 인하도 불확실하다. 그죠? 인하도 불확실하다. 자, 그래서 어제도 뭐 나스닥이 빠졌다가 올랐다가 뭐 조금 빠져서 끝났는데, 방향을 못 잡고 있어요. 자, 요럴 때는 이제 실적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실적이. 주식시장이 이제 관망으로 가는 것 같아. 그죠? 뭐 어떻게 상방으로 치고 갈 힘이 없는 것 같아. 그죠? 뭐 금리 인하는 이미 뭐 올해 차례 한 차례, 그죠? 한 차례 정도. 지금 5월이죠. 그죠? 5월에서 연준회의에서 이미 끝났고, 기준금리 6회 연속 동결했고, 인플레는 여전히 높다. 이제 그런 의견으로. 자, 5월은 끝났고, 이제 7월, 9월인데, 지금으로 봐서는 7월도 힘들겠죠. 그죠? 9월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한 차례 정도는 가능할 수 있는데, 지금 워낙 인플레이션이 심하니까, 그죠? 미국이, 기본적으로 막 돈을 막 푸니까, 그죠? 돈을 막 푸니까, 너무 많이 푸니까 그 채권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채권을 그 뭐 쓰레기같이 막 발행하는데 그걸 누가 사겠어요? 금리가 높아야 사지. 그러니까 미국이 돈을 푸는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 금리는 계속 올라가. 그죠? 그러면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그 돈을 계속 풀면, 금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런 한계에 있는 거야. 결국은 미국의 재정 적자, 자, 거기에 달려있다. 근데 미국이라는 나라는 재정 적자를 어떻게 메꿀 수가 없는 것 같아. 아니면 뭐랄까, 미국의 예산을 자꾸 줄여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또 소비가 죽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야. 그래서 바이든이 욕먹는 거야.
아니, 돈을 다 풀면서 경제는 좋게 가고, 그죠? 그리고 또 금리 인플레는 잡겠다고 하는 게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말이 안 되는 정책을 지금 미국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한 가지를 희생을 해야 되는데, 돈을 풀지 말고, 그죠? 돈을 풀지 말고 경제를 죽이든지, 그죠? 경제를 죽여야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그 계기가 오는 거 아니야. 근데 경제는 살리겠다고 그러고, 그죠? 이 대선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미국의 문제는 이제 그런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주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예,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이제 박스권, 그죠? 상방으로 치고 올라가기 힘들어요, 이제. 힘들고, 종목 장세가 됐다. 제가 오늘 시장을 보니까 오늘 삼성전자가 오늘 사실 많이 떨어질 수 있을 수 있는 날인데 많이 안 떨어졌어요. 삼성전자가. 왜 그러냐면, 예, 잠깐 볼까요? 자, 오늘 500원 정도 올랐는데 삼성전자가 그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미리 받았어. 미리 받았고 바닥을 다지고 있어. 차트가 좋았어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실적이 좋게 나왔잖아요. 그죠? 1분기 실적이 반도체 분야에서 실적이 2조인가 뭐 4조인가 뭐 그렇게 수익을 냈고 많이 냈고, 그리고 앞으로 2분기, 3분기, 4분기에 계속 꾸준히 올라갈 거라는 거야. 그죠? 이제 반도체 뭐 DDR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HBM 뭐 반도체 뭐 그런 하이테크 반도체들을 이제 또 비싸게 단가가 올라가고 비싸게 또 팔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받쳐줘서 우리 시장은 안 빠진 거예요. 뭐 미국의 엔비디아, 뭐 다른 나스닥 그 반도체 주식들은 폭락을 하는데, 그래서 그 얘기는 또 뭐냐면 반대로 이 주식이 올라가면 당연히 매수세는 이쪽으로 쏠리겠죠. 그러면 다른 주식은 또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다른 주식은 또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오늘 삼성전자 보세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샀죠. 많이는 안 샀어요. 왜냐면 오늘 보니까 파는 외국인도 있더라고. 보세요. 여기 파는 외국인 있잖아요. 그죠? 여기 사는 외국인이 있으니까 오늘은 사자가 조금 앞섰다. 사자가. 근데 이게 이제 팔자가 앞서면 이제 골치가 아픈데, 자, 일단 바닥에서 매물을 잡았다라는 거죠. 잡았다라는 거. 이제 그런 관점으로 주식시장, 우리 시장을 보시면 되고, 삼성전자가 지수방어하면서 뭐 종목 장세가 되지 않겠냐, 뭐 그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종목 플레이를 좀 하셔야 돼, 지금은. 자, 어쨌든 뭐 주식시장 얘기는 그렇고, 자, 중요한 건 이제 금리다. 금리인데, 가장 중요한 얘기는 연준에서 한 얘기는, 그러니까 어제 한 얘기는 중요한 거는 금리 인상은 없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금리 인상도 얘기가 나왔거든, 인플레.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로 인플레가 심하진 않다. 계속 수치는 뭐 이렇게 강보합, 약보합 뭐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뭐 CPI라든지 뭐 PCE라든지 그런 지수가, 그러니까 금리는 뭐랄까. 그리고 이제 채권 금리가 지금 한 5% 가까이 됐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고 이제 그것도 거의 천장을 쳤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가격도 좀 떨어지고 있고 그런 상태예요. 그러면서 일단은 이제 고점을 쳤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더 낮아지길 기대하겠다라는 거죠. 낮아지길. 아직은 금리 인하 시점은 아니다라는 얘기가 어제의 뭐, 어제 이야기를 정리하면 그런 것 같아요. 자, 현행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가 5.25에서 5.5, 5.25에서 5.5 정도. 자, 연준은 이번 금리 동결을 발표하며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은 수준에 있으며 최근 상승률 둔화세가 정체돼 있다. 자, 그러니까 한 물가 상승률이 2%대, 그죠? 2%대까지 떨어져야 되는데 물가 상승률이 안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야. 뭐 미국의 그 뭐라 그러죠? 고용 노동비라고 해야 되나요? 그 물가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죠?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안 떨어지는 거야. 그럼 뭐 미국에 요즘 뭐 점심 뭐 저녁 먹는 뭐 음식값이 얼마나 비싸요. 참, 그럼 미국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거 그런 거 보면. 자, 이에 대해서 연준의 연리 금리나 시점 및 횟수에 대해서 시장의 신중론은 확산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이미 올해는 금리 인하가 많아야 한 번, 진짜 많아야 두 번. 그러니까 시장은 이미 그건 악재로 받아들이고 흡수를 했어요. 그래서 나스닥이 그것 때문에 떨어지지는 않아요. 보니까 나스닥이 그것보다는 실적이 안 나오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대한 소멸, 뭐 그 악재는 어느 정도 흡수를 한 것 같아요. 어제 시장을 봐도.